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여의도 주코 이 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밀크, 그죠? 밀크 지금 다시 한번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는 이제 다른 매매 패턴으로 잡은 거고, 이거 다 수익 내셨을 거예요. 영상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만 따라 하시면 누구든지 수익 내실 수 있다 그랬죠. 자, 잘 들으세요 여러분. 자, 보세요. 우리가 밀크를 왜 대응을 했었냐면, 우리는 올라갈 때 대응 안 하잖아요. 그죠? 올라갈 때 안 따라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런 자리 안 따라 들어갈 거예요. 왜? 요 파란색 있죠, 여러분. 요 파란색 선. 요거 설정하는 법 지금 다 알려드리고 있죠. 얘를 터치하고 나서 음봉으로 그 다음에 음봉이 뜨게 되면 전량 매도하셔라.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전량을 다 매도한 거예요, 여기에서. 자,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들 차트에도 아마 이게 설정이 되어 있을 건데, 만약에 여러분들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설명서 보내드리니까 본인 차트에다 잘 설정하세요. 자, 요렇게요, 요렇게. 위에 칸하고, 그죠? 여기 위에 칸, 여기 아래 칸, 동시에 물 찼죠. 요 점선 안에 파란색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걸 물 찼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럼 여기 물 찼죠. 그리고 여기도 물 찼죠. 그죠? 동시에 물 찬 자리에서 매수하시라 그랬죠. 매수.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그냥 홀딩하시라 그랬죠. 근데 이때 이렇게 눌렸어요. 이거 무조건 홀딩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죠? 왜? 여기에서도 지금 살포시 물이 한번 찼잖아요. 여기는 아니에요. 여기는 물이 안 찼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홀딩 해갖고 우리가 이거 좀 다 수익 낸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건 어차피 과거니까 필요 없다. 과거는 필요 없다. 자, 여러분들도 본인 차트에다가 제가 지금 설명서 보내드리는 거 없으신 분들은 지금 보내드릴 거예요. 자, 여기에다가 위에다가 하나 설정하시고 밑에다가 하나 설정하시라고요. 그런 다음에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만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럼 여기에서 매수잖아요. 매수. 여기 매수. 그죠? 요렇게 요렇게. 업비트 기준으로 여러분들 얼마든지 하실 수 있어요. 어? 이 수식들요, 여러분 제가 일일이 다 테스트한 겁니다. 다 바꿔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단기, 지금 저랑 함께 요거 공부하시는 분들은요, 장기보다는 단기적인 매매 패턴에 요게 맞거든요. 요게 요 차트가 다른 거 보조지표 쓸 필요가 없더라니까요. 제가 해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업비트 기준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서 지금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설정하시고요. 그림 파일 보시고 나서 똑같이 설정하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어디에요? 위에 칸, 아래 칸, 그죠? 위, 아래, 위, 위, 아래에요. <laughs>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 매수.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이거 어떻게 설정하는 건지 지금서부터 안내해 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여러분들도 반드시 본인 차트에서 설정하세요. 큰 맘 먹고 공개하는 겁니다. 정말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지금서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서부터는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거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설정해 놓으시고 검증 한번 해보세요. 자, 뭐냐 그러면 제가 이제 매매법 이 차트 설정법을 하나 보내드릴 건데 구독 눌러 주셔야 됩니다, <laughs> 여러분. 자, 위에 칸하고요, 아래 칸에 총 3가지 지표를 설정을 하게 돼요. 그래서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조금 전에 보셨죠? 그래서 물찬 자리 두 군데 위에 칸하고 아래 칸에 동시에 이렇게 물이 찬 자리에서만 매수를 하는 거예요. 캔들 보시면서 설명서 보시면 쉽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물이 찬 자리에서만 뭐한다? 매수가 들어간다. 기본 비중은 5%다. 그리고 나서 처음에는 5%, 7%, 10%에다가 무조건 자동으로 매도를 걸어 놓으세요. 저기 뭐예요? 업비트 기준입니다. 업비트로 제가 좀 더 이제 설명드릴 거예요, 지금. 자, 매도 후에 남은 물량으로 추격을 해 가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제로엑스라고 하는 종목의 차트에 요렇게 물이 차는 자리들이 나와요. 자, 위에 보시면은 위에 칸, 아래 칸 물 찼죠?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 찼죠? 위에 칸, 아래 칸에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요렇게, 여기에서, 여기에서, 그죠? 요렇게만 매수를 해 놓으셔도요, 무조건 5%, 7%, 10%, 그죠? 5%, 7%, 10%, 5%, 7%, 10%. 그리고 나서 상승이 나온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런 다음에 요 파란색 라인을 터치하고, 잘 들으세요. 터치하고 음봉일 때 전략 매도예요. 터치하고 음봉일 때 전략 매도. 너무너무 편하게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자, 스택스 차트예요. 이렇게 위에 칸, 아래 칸, 위에 칸, 아래 칸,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만 매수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동시에 물이 찼다, 기본 비중 5%. 물 찼다, 기본 비중 5%. 물 찼다, 기본 비중 5%. 그러면 여기에서 매수했겠죠, 이렇게. 그죠? 매수하고 나서 5%, 7%, 10%, 5%, 7%, 10%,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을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너무너무 편안하게 하실 수 있다. 그러니까 검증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설정을 해 놓으시고 업비트 기준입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여기도 위에 칸, 아래 칸. 도지코인이에요. 위에 칸, 아래 칸. 모든 종목에 적용이 다 된다. 왜 그러냐면 세력들도요, 지들도 평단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 수식을 다 바꿔놨거든요. 다 바꿔놓은 거거든요. 여러분들 설명서 받으시면 다 나와 있어요. 그럼 여기서 매수했겠죠? 보세요. 여기서 매수했겠죠? 여기에서 매수했겠죠? 여기에서 매수했겠죠? 5%, 7%, 10%, 5%, 7%, 10%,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가지고 따라가는 거예요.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다. 하나씩만 아주 1,000원이 됐던 10,000원이 됐던 연습 한번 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칠리즈 한번 볼게요. 계속 자리가 계속 나왔단 말이에요. 계속 나오죠. 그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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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그냥 편안하게 수익 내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요, 수치 찾아내느라고 얼마나 고생한지 아십니까? 얼마든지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 본인 차트에다가 설정만 하셔라. 아시겠죠? 설정해 놓으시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차트 설정 방법하고 순서대로 제가 요렇게 캡처를 해가지고 다 보내드릴 거예요. 요게 파일로 있어요. PDF 파일이에요. 휴대폰에서도 보실 수 있고 PC에서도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요렇게 설정하시는 방법. 그래갖고 지표를 어떤 거를 넣으셔라. 어떤 거 넣으시고 그 지표에 대한 수치를 바꿔주셔라. 그런 다음에 수치 비교 한번 해보시고, 그런 다음에 제가 보내드린 거랑 똑같이 맞으면 이제 매매 한번 진행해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요렇게 요 주코 매매 패턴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요 파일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이 파일 받으셔가지고, 아시겠죠? 여러분들 차트에다 설정하신 다음에 요거랑 비교해 보세요. 똑같이 차트가 만들어지는지. 그런 다음에 매매 진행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받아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010-2407-3647번이에요. 2407-3647번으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제가 요 파일하고요, 보너스 종목 하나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요렇게 물찬 자리가 나온 종목이거든요. 요거 보너스로 하나 보내드릴 테니까 비교 한번 해보셔도 돼요. 과연 가는지 안 가는지. 그리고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설정해 놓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 꼭 눌러주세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매매 한번 진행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해서 제가 요 링크하고 다 보내드릴 테니까 이 방에 들어오실 수 있어요. 요 방으로도 다 들어오실 수 있으시고 여러분들께 계속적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셔가지고 받아가셔라. 욕심은 금물이다. 뭐예요? 목표가에서 전량 매도하시고요. 20%에서 50% 정도 되면 보너스 종목은 바로 매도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다시 한번 구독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설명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요 번호로 여러분들 2407-3647번으로 지금 한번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차트에다 설정하신 다음에 매매 한번 진행해 보세요. 성공 투자 계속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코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